<laughs> 그러면은 김민제 프로는 처음 운동을 시작하게 된 계기는 뭔가요?
막 맞선임한테도 혼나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이제 복수 아닌 복수를 해야겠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극한의 도영미를 추구하는 남자 킹유진입니다. 오늘은 지난번 김민제 선수와의 운동 영상에 이어서 김민제 선수와 인터뷰 진행하려고 합니다. 자, 그 전에 여러분들께 광고 하나만 하고 들어가겠습니다. 랭킹닭컴에서 구매하실 수 있는 타브카라는 음료수입니다. 여러분들 흔히 아시는 부스터, 카페인이 들어간 음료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카페인, 아르기닌, BCAA, 타우린이 모두 한 번에 들어가 있는 제품입니다. 칼로리는 무려 10칼로리, 10칼로리밖에 안 되는 낮은 칼로리로 폭발적인 에너지를 낼 수 있습니다. 맛은 오리지널과 버스트, 시트러스 향이 함유된 버스트라는 두 가지 맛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무설탕입니다. 설탕을 넣지 않은 무설탕 저칼로리 저나트륨 제품입니다. 마지막으로 홍삼 농축액도 들어가 있는 이 에너지 드링크 타브카. 자, 여러분들 랭킹닭컴 신규 가입 시에 추천인 코드에 나오는 글자 KINGYJ, KINGYJ 이 추천인으로 여러분들 신규 가입하시면 10분을 추첨해서 이 타브카 음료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긴장하지 말고 되게 취조하는 것 같은 그림 나오는데 인터뷰입니다, 여러분. 이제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 번만, 1편에서도 했지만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2020년도에 이어서 이제 2021년도에 NPC 내추럴 프로 퀄리파이어에서 IFBB 프로 카드를 획득하게 된 김민제 선수입니다.
김민제 선수 올해 나이가
저 올해가 이제 28입니다. 저는.
95년생. 네. 지금까지 경력이 혹시 어떻게 되나요?
경력이 제가 이제 22살 때 이제 군대에서 처음 시작하게 됐는데 22살 때부터 시작해서 벤치프레스를 기구 운동을 한 것부터는 이제 근 한 4년 반 정도가 됐어요.
지금까지 했으니까 4년 반이요?
네, 5년.
와, 프로 따시고 대박입니다. 이게 구력이 어떻게 보면 좀 되게 무색하게 느껴지네요. 저는 구력이 올해 13년 차인데 거의 뭐 3배가 차이가 나는데, 그쵸? 뭐 운동은 역시 잘해야 됩니다. <laughs> 그러면은 김민제 프로는 처음 운동을 시작하게 된 계기는 뭔가요?
제가 워낙 말랐어가지고 체격이 워낙 왜소했어요. 그래서 이제 막 군대 안에서 이제 막 맞선임한테도 혼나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이제 그때부터 이제 운동을 해서 복수 아닌 복수를 해야겠다.
맞선임한테 복수하려고 운동을 시작했다?
네. <laughs> 그냥 쓴소리 안 들으려고.
<laughs>
네.
아, 운동 시작 계기가 굉장히 평범하지가 않습니다. 뭐 보통 사람들과 굉장히 다른 운동 시작 계기 같습니다. 김민제 선수 선수로서 이루고 싶은 목표가, 큰 목표가 있나요?
일단 바로 이제 목전에 있는 이제 몬스터짐 프로전에 참가할 계획이고,
네. 혹시 몬스터짐 프로 언제?
혹시 6월 19일 날 열리는 이제 몬스터짐 프로전을 앞두고 있고, 그 후 방향은 아직까지는 저는 생각을 하지 않아서, 마찬가지로 똑같이 이제 이유진 선수님께서 이제 작년에 나가셨던 벤웨이더 프로전에
6월 19일이요. 네. 네. 올해요.
올해는 아니고, 내년쯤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내년 벤레이더 프로쇼 함께 하면 동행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그럼 김민제 선수 혹시 그 여자친구분은 있으신가요?
네, 여자친구는 이제 제가 원래 대구에 살았었는데, 네네, 있어요.
그러니까 있어요? 아, 그러면 <laughs> 돌아서 그대로 귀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서 종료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다음 질문으로 급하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김민제 선수 같은 경우에는 현재 분할법 이런 거 되게 많이 궁금해하거든요. 혹시 분할을 몇 분할을 채택해서 운동하고 계시는지, 어떤 식으로 운동하고 계시는지 한번 궁금합니다.
3분할로 운동을 하고 있는데, 이제 첫째 날에는 등이랑 가슴을 묶고, 둘째 날에는 어깨랑 팔을 묶습니다.
오, 네.
그래서 그 셋째 날에는 이제 하체를 해서 이렇게 3분할로 돌아가는데, 하체를 하는 날에 이제 시간이 좀 남거나 좀 훈련량이 빈도가 적어서 뭐 체력이 좀 남다 할 때는 상체 운동 중에 이제 그 주에 있었던 그 주에 컨디션이 떨어져서 운동 할당량을 다 못 채우거나 할 때 이제 하체를 끝나고, 그 부위를 운동하기도 하고, 그렇게 휴식 없이 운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3분할 무휴식.
네.
근데 지금 굉장히 특이한 게 가슴이랑 등을 묶어버리네요. 큰 근육 두 개를.
네, 그 앞전에 이제 가슴을 하기 전에 등 운동을 진행을 하면은 가슴이 안정적으로 이제 견갑이 잡혀서, 네.
밀린다는 느낌?
네, 네, 네.
밀린다는 느낌이 있어서. 실제로 저도 뭐 가슴 운동 하기 전에 이제 그 원시성 수축으로 대원근 같은데 스트레칭 해놓고 들어가긴 하거든요. 뭐 그런 비슷한 원리인 것 같아요. 네. 김민제 프로가 저랑 같이 몬스터짐 프로쇼에 참여를 했었어요.
네, 네.
그때 그 시합에 대해서 좀 굉장히 본인의 기준에 있어서 마음에 들지 않았다라고 얘기를 사석에서 했었는데 그 이야기에 대해서 한번 좀 자세히 들어볼 수 있을까요?
이제 다이어트도 사실상 덜 됐었고, 네, 제가 완벽하지 않은 모습으로 무대를 준비했던 것 같고, 또 탄 작업은 이제 제가 그때 지방에서 올라오느라고 땀이 좀 많이, 네, 하고 와가지고 땀이 좀 나서, 그리고 등에 제가 운동을 한다고 했는데 이제 제가 막 나시 입고 막 운동을 하다 보니까 등에 상처가 좀 많이 생겨가지고, 네, 그때는 운동이 먼저였으니까 이제 그 상처는 잘 생각을 하지 않고, 네, 무대를 준비해서 아마 그런 실수가 있었지 않나 싶어가지고, 네.
아, 거기서 단작업을 하고 오신. 하하. 네. 올해는 100% 컨디션으로 멋진 무대 보여주시길 바라고, 이 김민제 선수도, 김민제 프로도 실제로 본인 유튜브를 이제 좀 할 계획이라고 하니까 저희 댓글창에 아마 댓글 달 거죠?
네.
네, 보시고 들어가서 구독 미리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김민제 선수 가장 중요한 질문이 하나 남았는데요.
네.
혹시 요즘 드셔보신 부스터 중에 가장 맛있었던 부스터가 있다면 어떤 부스터일까요?
아무래도 요게 <laughs> 먹어봤는데 타브카 버스트라고 있는데 요게
네. 뭐?
약간 탄산음료 같이 약간 포도맛도 나고, 아까 운동할 때도 계속 먹었는데, 네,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어하.
그리고 피곤함도 덜해지고.
고맙다, 민재야. 고생했어. <laughs> 자, 여러분 여기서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